전하, 경길이 말하는 삶은 곧 죽음이옵니다. 정령 전하께서는 칸의 신하가 되시겠사옵니까?
3위의 주인공은 지난 3일 개봉한 영화 남한산성에서 예조판서 김상헌 역을 맡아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로 주목받고 있는 배우 김윤석인데요.
무슨 일은 다 하시면서 왜 그러세요?
과연 김윤석이 어떻게 소속사를 일으켜 세웠기에 오늘 순위에 오른 것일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만나볼래? 자, 지금부터 선수끼리 화끈하게 놀아봅시다.
지난 1988년 연극 욕망이란 이름의 전차로 데뷔해 주로 연극 무대에서 활동해온 김윤석은
연극을 오래 했다가 이제 영화판으로 온 사람인데 저보다 먼저 이제 데뷔하고 저에게 이제 어떤 자극을 줬던 친구이자 이제 동료가 송강호 씨죠.
6년 뒤 27의 다소 늦은 나이 절친 송강호의 추천으로 영화계에 입문하여 조연 배우로 활동하기 시작했지만 기대와는 달리 무려 10년간의 기나긴 무명 생활을 보내며 생활고에 시달렸다고 하는데요.
불쌍해서 어떡하냐? 눈물이 다 나네.
그러던 지난 2005년 김윤석은 한 소속사와 인연을 맺으며 자신의 삶을 180도 뒤바꿔 놓을 기회를 맞게 됐으니 그 결정적 순간을 60초 후에 공개합니다.
궁금하지? 네! 그래, 내 믿고 일 시작합니다.
김윤석의 삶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소속사의 정체는 바로 당시 갓 설립된 신생기획사 심엔터테인먼트였습니다.
그거 사실이야.
배우 설경구, 엄태웅 등의 매니저 출신으로 2004년 12월 이 회사를 설립한 심정훈 대표는 일찍이 무명이었던 김윤석의 재능을 알아보고 회사 설립과 동시에 그를 영입. 김윤석은 데뷔 후 처음으로 체계적인 매니지먼트 속에서 활발한 작품 활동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소속사와 계약을 체결한 지 1년 만인 지난 2006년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뭐야? 내 배하고 정마담 배를 밑에서 뺐지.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
영화 타짜에 출연해 악역 아귀 역을 완벽 소화하며 충무로의 블루칩으로 거듭난 그는
야, 4885. 너지?
이후 추격자, 완득이, 도둑들 등을 연달아 대흥행시키며 명품 배우, 천만 배우로 등극하기에 이르렀고, 그렇게 자신의 재능을 알아봐준 소속사가 고마워서일까? 김윤석은 무려 12년간 이곳에서만 뿌리를 내리고 끈끈한 의리를 지켜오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나의 낙원이다.
그렇다면 대배우 김윤석을 발굴해낸 소속사는 얼마나 성장했을까요?
다들 참 자연스러워.
설립 초기 자본금은 불과 5천만 원, 옥수동의 작은 옥탑방에 사무실을 차려 사업을 시작했다는 심엔터테인먼트 대표는 특유의 안목과 성실함으로 김윤석, 서우, 주원 등 빛을 보지 못한 신인 배우들을 발굴하며 회사의 규모를 키워나간 결과
칭찬밖에 더 하겠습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서서히 엔터업계에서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던 중 초창기에 영입한 배우 김윤석의 영화 출연료가 국내 최고 수준인 편당 약 6억 원 선으로 껑충 뛰면서 회사 수익도 함께 성장하게 됐다고 합니다.
아, 이제 살맛 난다.
그래서일까요? 지난 2011년엔 매니지먼트 사업을 넘어 강원도 철원에 호텔형 펜션을 지으며 레저 숙박 사업으로 영역을 확장하는가 하면 의류, 쇼핑몰, 음식 사업까지 진출하며 안정적인 수익 창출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추진력 하나는 진짜 끝내준다 진짜.
이후 옥수동 옥탑방에서 일반 주택을 개조한 넓은 사무실로 이전한 회사는 이듬해 매출이 약 100억 원대까지 상승할 정도로 급성장한 것은 물론 4년 뒤인 지난해엔 중국 메이저 엔터테인먼트 그룹 화이브라더스와 투자 계약을 체결하고 화이브라더스 코리아로 사명을 변경, 글로벌 기업으로까지 발돋움한 상황. 이야, 윤석 씨, 무명이었던 윤석 씨를 발굴해낸 소속사와 의리를 지키며 회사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네요.
너무들 고생하셨고, 예, 저는 함께해서 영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명 시절 신생이었던 현 소속사를 만나 대배우로 성장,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소속사를 일으켜 세운 김윤석이 명단 공개 3위에 올랐습니다.